미디움 세팅 웨이브 펌입니다. 보통모에 숱이 많은 편인 모발입니다. 높은 명도에 면색을 오랫동안 시술하셨고 집에서 관리를 잘 못하시는 고객님입니다. 열펌 시 자주 모발이 타거나 컬이 안 나와 힘들어하셨던 고객님입니다. 상담 후 샴푸를 하고 모발의 질감은 친수성 모발입니다. 녹은 모발로 진행 중인 모발이네요. 굵은 웨이브를 원하시기에 단단하고 탄성도를 만들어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모든 시술을 천천히 시술하였고 그래야 손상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습식 매직 후 디지털 24호, 22호 시술했어요. 글램하게 컬을 만드는 데는 아이롱 펌으로는 어렵기에 디지털 펌이 더 이쁘고 볼륨이 좋습니다. 찬바람 건조 후 말릴수록 컬이 살아나고 글램하게 잘 나왔네요. 100% 팩트만을 보여드리는 머리꾼이 되겠습니다.